다른 컨텐츠 보면 이게 좀 뭐 내용만 갖고 와서 그 내용만 보여주고 하는데 정말 생기부 원본이에요.
맞아요. <laughs>
도구에서 남학생들과 경계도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정말 이 정도 되면은 일단
이거는 중앙대 체육교육과를 합격했었던 킥이다라고 할 만한 게 좀 있을까요?
여기서 저는 이 부분은 확실하게 좋은 것 같아요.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채널 민중쌤TV.
안녕하세요, 민중쌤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요, 고등학교 1학년 기준의 생기부 원본을 저희가 가져왔습니다. 정말 생기부 원본이에요. 다른 컨텐츠 보면 이게 좀 뭐 내용만 갖고 와서 그 내용만 보여주고 하는데, 이것도 감질맛 나더라고. 그 학생의 뭐 학교나 그다음에 좀 민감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은 저희가 블라인드 처리를 했고, 그 외에 모든 내용들은 완벽하게 공개를 하면서 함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학생의 생기부를 가지고 온 겁니까?
중앙대학교 체육교육과도 합격했고요.
네.
그리고 또 경희대학교 체육학과도, 인하대학교 체육교육과까지 합격했던 친구의 생기부입니다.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체육교육과인데도 체육학과를 또 합격했네요. 저는 체육교육과만 다 합격할 거라 생각했는데
경희대 같은 경우는 또 교직이수도 있기 때문에 체육학과에서도 좀 좋아하는 생기부로 좀 평가를 받은 것 같아요.
거두절미하고 생기부 한번 공개해주세요. 저희가 개인정보를 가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장치를 했는데요. 굉장히 훈남인 분 사진이 이렇게 지금 해놨어요. 네. 지금 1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김민중이고요. 네. 2학년 때 담임 선생님 주학종.
제 사촌 이름이랑 똑같네요.
아, 그래요?
네.
성별은 제가 공개했습니다. 성별은 여학생입니다.
<laughs> 여학생.
네. 네, 제가 <laughs> 출결 상황부터 한번 봐볼까요?
네.
출결 상황?
네.
어때요? 네, 깨끗합니다.
깨끗합니다. 네.
뭐 보통 아이들 보면 여기에 뭐 질병에 막 이런 식의 뭐가 있고, 뭐 어차피 결석 없으니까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되게 얘기 많이 하잖아.
사실 컨설팅 오실 때 제일 좀 강조하는 부분인데 좀 기본적인 소양인데 많이들 놓치시는 부분인 것 같아요. 물론 미인정만 아니면 되겠지만 질병 이런 쪽도 최대한 안 받는 쪽이 확실히 작년에 입결이 진짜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아파도 학교를 무조건 가라.
<laughs> 너무 아프면 어쩔 수 없겠지만 어쩔 수 없이 여기 점점점점 찍혀 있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창체 약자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창체 창체 하니까 그게 뭐 뭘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창의적 체험활동의 창체입니다. 네, 이거 알고 계셨으면 되게 좋겠고요. 자율활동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거 처음에 봤을 때 깜짝 놀랐어요. 저는 좀 특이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체육교사가 되기 위한 공부의 방향성. 체육교사가 되기 위한 공부의 방향성이 따로 있나요?
중학교 때부터 체육교사에 대한 의지가 강했던 친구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때부터 좀 체육교사를 위해서 준비했다라는 게 너무 잘 보여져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소감문도 작성하고. 네.
스포츠 과학 쪽으로도 되게 좀 잘 돼 있는 느낌도 들고, 이건 뭐 거의 맨날 맨날 나오는 거, 이건 뭐.
10대와 통하는 스포츠 이야기, 체대학종 필독 도서입니다.
네, 탕민혁, 김윤진 분은 아마 이 책으로 돈 많이 벌었을 것 같고. 네. 이거는 중앙대 체육교육과를 합격했었던 킥이다라고 할 만한 게 좀 있을까요?
여기서 저는 이 부분은 확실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체육교사라고 하는 이런 진로 단어가 잘 보여주는 부분들 뿐만 아니라 학교마다 이런 활동들이 되게 다양성이 다르잖아요. 근데 이건 사실 되게 좀 일반적인 경우인데 그 중에서 또 선거관리위원으로 들어갔다라고 하는 좀 역할들이 잘 들어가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과학토론 한마당이라는 활동도 사실은 자율에서 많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어떻게 보면 학교에서 좀 활동들이 잘 챙겨진 부분들, 근데 그에 반해 나열식으로 나와 있는 부분들은 네, 좀 아쉽다.
네. 네. 요즘은 트렌디하지 않다.
네.
그러니까 자신의 주장을 생각만 하는 친구들이 있고 이렇게 또 발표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저는 그래도 뭔가 이렇게 발표하고 보고서를 작성하고 뭐 이렇게 내는 쪽이 좀 괜찮은 것 같다. 이 정도 한번.
여기 이제 자율활동에 가끔 그냥 선거를 했다. 네, 자세히 읽어보면 선거를 그냥 참여했다. 그런 활동은 사실 무의미합니다. 네, 의미가 많이 없고요. 좀 수동적인 활동들로 채워지기 때문에 명확한 활동 하나가 좀 질이 높게 들어가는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동아리 활동이 나왔는데 동아리 명이 스포츠 literacy인데, 이거 literacy 이게 무슨 뜻이죠 이게?
문해력이라는 뜻입니다. 스포츠를 좀 이렇게 잘 알고 이해하고 좀 활용할 줄 아는 능력이라고 좀 표현할까요?
아, 스포츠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뭐 이해를 하는 동아리다. 근데 보니까 저 되게 특이한 게 또 농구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여학생인데 농구에서 남학생들과 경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
맞아요. <laughs> 정말 이 정도 되면은 일단 피지컬적인 부분도 그렇고 볼 핸들링이 굉장히 좀 뛰어난 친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운동을 잘한다 이런 거보다 약간은 그 운동을 잘한다라는 거를 여학생이지만 남학생을 다 씹어먹을 정도로 잘한다 뭐 이런 식으로 막 표현해도 이게 굉장히 좀 좋은 평가를 받을 수도 있겠네요.
네. 네, 사실 생기부에 적혀있는 평가 항목들이 좋지 않게 적혀있는 평가들도 상당히 많은데, 이건 솔직히 입학사정관들 눈에 바로 띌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거지. 아니 어떻게 여학생이 남학생만큼 잘하지?
네.
뭐 이렇게.
네, 동아리 활동에서 운동 관련 활동들을 하게 되면 그냥 아예 그냥 놀기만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동아리 안에서도 이런 보고서 같은 걸 내주었기 때문에 평가는 좀 올라갈 것 같네요.
네, 진로 활동이 이제 또 나왔습니다.
네.
자, 이제 나의 꿈을 발표하는데, 야, 이제 체육 교사가 되겠대. 또 보고서를 작성하고 발표했는데 또.
네, 아까 자율활동과 좀 연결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근데 벌써 고등학교 1학년 학생인데 이 고교 학점제에 대한 또 이런 부분들 또 2028학년도 입시를 하고 있는 고1 학생들이 이제 관심 가질 걸 미리 또 이렇게 진로진학 컨설팅에서도 또 체육교사 나와 있고요.
네.
아까 보니까 공부에 대한 얘기 막 이런 거 또 나오고 또 소감문을 뭐 또 작성했어. 야, 근데 또 이제 또 하나 체육교사 관련된 또 우리 체육교사 수업을 말하다 이 아저씨 책도 네.
체육교육에도 필독 독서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걸 무조건 읽어라 이건 아닙니다. 네. 하지만 똑같은 게 나와도 괜찮다. 그걸 보고 느끼는 건 다 사람마다 다르니까. 자, 그럼 또 여기서 또 킥은 뭐가 있을까요?
여기서도 되게 많은데요.
네.
뭐 좀 좋았던 건 이거였던 것 같아요. 그 활동으로 직접 체육교사를 인터뷰한 내용도 포함하여 보고서를 작성함인데 정말 서류만 제출하고 땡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는 그 활동 안에서 채워져 있는 내용들이 적극적인 활동들이 많아요.
아니, 교사 인터뷰를 요청하면 잘 안 해주지 않아요? 네.
제가 이제 체육교육과 재학 당시에 1학년 때 우리 되게 좀 유명하신 교수님 계세요.
네.
그분이 처음 저희가 들어갔을 때 내줬던 과제가 아직도 기억납니다. 처음에 이제 대학교 1학년 때 첫 수업에서 그 딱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 멘토들 있잖아요.
네네.
연락을 해서 그분들의 인터뷰를 받아오라고 하는 그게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재학 당시에 농구부 감독님이면서 체육 선생님이었던 분께 전화해가지고 여쭤봤는데, 오랜만에 연락드리는 거 좀 그랬는데 오히려 막 기분 되게 좋게 인터뷰를 응해주시더라고요. 자기한테 연락 줘서 너무 감사하다면서 이런 것 때문에 보람있게 체육교사를 하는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
소감문에 뭐라고 적어놨냐면 담임쌤이 엄청 좋아하셨다라고 적어놨습니다. 그 기획 자체나 아니면 이런 활동 자체로 되게 높은 평가를 받았을 것 같아요.
저희 때문에 이제 체육교사 선생님들 인터뷰 쇄도가 이제 아니, 또 고교학점제 관련해서 또 얘기가 이제 나왔어요. 그래서 또 탐구 보고서 작성 발표했다.
맞아요. 네. 네.
이런 얘기 나와서 이제 지금 보니까 느끼는 게 단순하게 교사가 되고 싶다라는 것도 있지만 지금 현행의 어떤 입시 제도나 이런 부분에 대한 또 관심도 향후의 교육에 대해서도 되게 관심이 많은 학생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지금 보니까 들어요.
보시는 분들이 딱 봐도 알 수 있듯이 그냥 너무 지금 트렌드에 맞춰서 끊임없이 이렇게 탐구할 줄 아는 학생이라는 것이 눈에 그냥 딱 보여지네요.
그러면 이제 사실 봉사활동 요즘 사실 안 들어가긴 해요. 그죠?
많이들 오해하시는 부분이 개인 활동이 빠졌잖아요. 빠진 이유는 사실 서류만 내고 땡 하는 학생들 상당히 많잖아요. 네, 그런 것들 이제 제외한 건데 많이들 오해하시는 게 이제 학교 것도 그래서 빠졌다 이러고 안 챙기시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근데 들어갑니다. 네, 들어가요.
명확하게 들어가요, 지금.
네, 들어갑니다.
네, 우리. 근데 지금 보니까 봉사활동 하니까 되게 막 멋진 걸 한 줄 알았는데 계속 좀 수집, 세척, 건조자.
네.
처음에 뭔가 했어요. 건조자. 네. 수집, 세척, 건조장 봉사활동. 네, 이게 뭐 아마 뭐 우유팩이겠죠?
네, 맞아요. 맞아요. 뒤에 활동이 나와 있는데 우유팩 관련해서 이제 봉사활동 저렇게 세척하고 건조해서 하면은 뭐 봉사 시간을 이렇게 채워주는 그런 활동이었나 봐요. 네.
<laughs> 네.
네, 열심히 했네요.
계속 있어요.
네, 계속 나오고 있어요.
봉사활동도 이거 안 볼 수가 없죠. 요즘은 이거 책이 이렇게 읽은 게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나요?
이게 근데 이것 좀 애매한 게 학교에서 이렇게 채워주는 데도 있어요.
이렇게 적어주고 세특이나 창체에도 또 따로 적어주는 곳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결국에는 뭐 세특이나 행특, 창체 쪽에서 최대한 보고서와 연관짓던 그런 식으로 채워 넣는 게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굳이 안 들어갔다 하더라도 지금 1학년 때 읽으면 좋을 만한 책들이 이미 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수학을 품 야구공.
이런 것들도 심지어 연관지어서 뭔가 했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오. 통합사회에서는 스포츠 인권을 만나다.
저것도 활동 세특에서 잘했더라고요. 네, 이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진짜 아직도 있네 이거. 체육시간에 과학 공부하기 이거.
체육이나 교육 쪽으로 많이 채워졌네요.
네. 행특으로 넘어가 볼게요. 1학년인데 벌써 초반부터 달라. 그냥 열심히 했다가 아니라 정서적으로 힘들어하는 친구를 보살펴줬대. 이게 정서적으로 힘들어한다고.
다양한 해석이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장기간 출석하지 못하는 친구를 대신하여 준비물과 프린트물을 아마 뭐 갖다 준 거겠죠. 지금 예상이 한번 볼게요.
네, 한번 볼게요.
<laughs> 네. 아, 챙겨줬어, 거봐.
네, 그렇죠.
챙겨주는 등.
네.
네. 그거 학생들 거 뺏을 건 <laughs> 아니었고, 그죠?
저는 행특에도 이런 걸 들어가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네, 이런 거. 어떻게 보면은 이것뿐만 아니라 사실 이런 부분들도 다 해당이 좀 될 것 같네요. 네, 엄청 좋네요. 네, <laughs> 제가 오랜만에 읽는데 정말 좋습니다.
보고서 또 제출했어. 또 나와. 소감문을 빠지지 않았다.
되지 않고.
그냥 성실하다가 아니라 약간 이런 걸 좀 구체적으로 되게 써주는 것도 되게 좋지 않나. 아무튼 저희가 창의적 체험활동과 그다음에 독서활동 그리고 이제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 이렇게 봤어요. 다음 영상에서는요, 이제 세특에 관련해서 잡아볼 건데 그럼 다음 영상으로 바로 연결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